생생한 남구의 소리를 담은 Weekly 유엔남구 On Air 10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뒤에서 등장하실 겁니다. 시선을 주시고요. 차인표 작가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는 남구청 개청 50주년을 맞이하여 지난 9월 30일 오후 7시 구청 1층 대강당에서 제20기 등대빛 아카데미 3강으로 배우이자 작가인 차인표 씨를 초청해 특별 강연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강연은 당신의 하루는 어땠나요? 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으며 남구민 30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차인표 작가는 자신의 삶과 경험을 바탕으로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의 의미와 작은 실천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행복의 가치를 진솔하게 전했습니다. 특히 특유의 진중하면서도 따뜻한 화법으로 청중과 소통하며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남구는 등대빛 아카데미를 통해 지역 주민에게 삶의 방향과 지혜를 제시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의 명사를 초청, 배움과 성찰의 기회를 꾸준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남구청 개청 50주년을 축하하며 준비한 오프닝 공연부터 만나보시겠는데요. 정말 특별한 공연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는 지난 10월 1일 오전 10시 남구 국민체육센터 2관에서 개청 50주년 기념식을 성대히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약 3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으며 축하 공연과 내빈 소개, 기념사 및 축사, 떡케이크 커팅식 등 다채로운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같은 날 오전에는 구청 구민광장에서 개청 50주년 기념식 수행사를 열고 지난 반세기를 구민과 함께 축하하며 새로운 100년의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기념수로 선택된 배롱나무는 100일 동안 붉고 화려한 꽃을 피워 백일홍으로 불립니다. 남구는 이 배롱나무를 통해 지난 50년의 성취를 기념하고 앞으로도 구민과 함께 변함없이 꽃피울 미래를 기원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오색아리랑으로 시작된 식전 공연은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고 토박이증 수여와 미래세대 소망 전달 순서에서는 지역 정체성과 세대 간 연대가 강조되었습니다. 이번 기념식에서는 지난 50년의 성과를 되돌아보며 세계가 찾는 1등 도시 유엔 남구를 향한 미래 비전을 함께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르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는 추석을 맞아 지역 복지관 곳곳에서 따뜻한 명절 행사를 개최하며 이웃과 정을 나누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지게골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추석 특식 행사가 열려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을 함께 나누며 따뜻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용호종합사회복지관은 용복 만복 한가위 어울림 한마당을 통해 주민들이 함께 모여 공연을 즐기고 전통놀이와 체험부스 등을 통해 명절의 흥겨움을 나누었습니다. 문현노인복지관은 지난 9월 29일 지역 어르신 100여 명이 함께 오순도순 한가위 체험 한마당을 진행해 떡 만들기 체험과 노래자랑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명절 분위기를 한껏 살렸습니다. 또한 9월 30일에는 동명대학교 뷰티산업학과 학생들과 함께 추석맞이 뷰티 행사가 남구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되어 어르신들에게 무료 미용 서비스를 제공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남구는 앞으로도 주민과 함께 따뜻한 복지 실현을 위해 다양한 맞춤형 행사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